팔 번 라이브스타, 마지막으로 십일 번 이안 퍼스트. 직전 경주 데뷔전에서 사 위를 기록했던 말입니다. 출발대 진입합니다. 서울 일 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이세마들의 경주 서울 일 경주 시작했습니다. 칠 번 또순이 이번 경주 데뷔전 출발이 다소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일 번 행복한 질주와 외곽에 있는 십 번 라이트윙, 그 사이에서 삼 번 위대한 함성까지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삼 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 위에는 사 번 레베랑스, 그 뒤쪽 안쪽에 이 번 블루레인이 오 위, 중위권에서는 팔 번 라이브스타와 함께 육 번 컴플리트 퓨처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선두 일 번 행복한 질주부터 삼 번 위대한 함성까지 십일 번 이안 퍼스트는 외곽으로 크게 바깥쪽으로 사행하면서 외곽으로 뒤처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번 위대한 함성, 일 번 행복한 질주를 넘어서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삼 번 위대한 함성과 바깥쪽 십 번 라이트윙 두 마리, 여기에 안쪽 사 번 레베랑스가 안쪽 삼 번 위대한 함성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외곽에서는 구 번 동광의 스타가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빠르게 좁혀나가기 시작합니다. 종반 선두는 사 번 레베랑스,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사 번 레베랑스를 위협하는 바깥쪽 구 번 동광의 스타입니다. 안쪽 사 번 레베랑스를 뛰어넘는 바깥쪽 구 번 동광의 스타가 종반 선두로 부상하면서 순위는 구 번 동광의 스타, 사 번 레베랑스, 그 뒤를 팔 번 라이브스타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직선주로 종반 부분에서 결국 구 번 동광의 스타가 탄력을 받으면서 사 번 레베랑스를 가뿐하게 뛰어넘었습니다. 사 번 레베랑스보다 앞섰던 구 번 동광의 스타, 뒷심이 인상적이었던 이번 경주. 팔 번 라이브스타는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만 삼 위로 경주를 마무리했고 그 뒤를 일 번 행복 들어섭니다. 서울 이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국산 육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 서울의 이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두 마리 삼 번 피엔에스파와 사 번 골든메이커, 여기에 오 번 흥행돌풍까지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일 코너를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일마신차로 앞서 있는 삼 번 피엔에스파입니다. 사 번 골든메이커, 외곽에 오 번 흥행돌풍, 안쪽 사, 오 위는 이 번 여명의 순간과 일 번 스트리트 루비가 그 뒤를 이으면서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형성합니다. 그 뒤에서 중위권에서 팔 번 프루프, 그리고 하위권에 처져 있는 두 마리는 육 번 송당파티와 칠 번 창조의 기둥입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삼 번 피엔에스파입니다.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삼 번 피엔에스파가 바깥쪽에 있는 사 번 골든메이커보다 반마신차 앞선 가운데 삼 위는 오 번 흥행돌풍, 안쪽 두 마리 이 번 여명의 순간과 일 번 스트리트 루비입니다. 큰 접전 없이 안쪽에서 선두 삼 번 피엔에스파, 바깥쪽 사 번 골든메이커, 여기에 오 번 흥행돌풍. 이번 경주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 많은 관심 속에 오 번 흥행돌풍, 그리고 안쪽 이 번 여명의 순간 사 위로 이렇게 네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듭니다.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반마신차로 우세를 지키고 있는 삼 번 피엔에스파. 아직까지 순위 변동 없이 두 마리가 일, 이 위를 지키고 있고 삼, 사 위에 이 번 여명의 순간, 그리고 사 위권에서 삼 위로 올라선 오 번 흥행돌풍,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중위권에서는 팔 번 프루프와 함께 일 번 스트리트 루비가 오, 육 위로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한가운데 있는 사 번 골든메이커, 바깥쪽에서 오 번 흥행돌풍이 안쪽 두 마리를 제치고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종반 선두 단독 질주를 나아가기 시작하는 오 번 흥행돌풍, 그 뒤를 잇는 안쪽 사 번 골든메이커입니다. 외곽에서는 칠 번 창조의 기둥이 안쪽 삼 번 피엔에스파보다 앞설 수 있을지 단독 선두 오 번 흥행돌풍의 결승선 눈앞에 둡니다. 오 번 흥행돌풍, 안쪽 사 번 골든메이커, 그리고 마지막에 추입했던 칠 번 창조의 기둥이 이번 경주 삼 위였습니다. 국산 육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였습니다. 오 번 흥행돌풍, 데뷔 전부터 꾸준하게 호흡을 맞춰온 문정긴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칠 전 만에 첫 승을 거두게 됩니다. 지난 사 위가 최고 성적이었습니다. 오 번 흥행돌풍. 이번 경주 우승 경험이 없는 여덟 마리의 말들이 출전했던 서울의 제이 경주, 그중에
상 마지막으로 육 번 에클레어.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삼 경주 한가운데 육 번 에클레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안쪽 일 번 퍼펙트 다나은과 이 번 화이트 칼라가 맹공을 펼치면서 이 번 화이트 칼라가 선행을 노립니다. 안쪽 일 번 퍼펙트 다나은과 함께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속에 바깥쪽 육 번 에클레어가 삼 위입니다. 사 위는 팔 번 카리즈마, 오 위는 외곽의 구 번 썸싱 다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는 칠 번 기대하라와 삼 번 스토미케이, 가장 뒤쪽으로 오 번 즐거운 상상과 사 번 올포 유어 드림이 뒤쫓습니다. 삼 코너 접어들었습니다. 이 번 화이트 칼라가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자리한 일 번 퍼펙트 다나은이 이 위, 여기에 육 번 에클레어와 구 번 썸싱 다크가 빠르게 격차 좁혀나오고 있고 안쪽에 팔 번 카리즈마까지 세 마리가 삼 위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선두 싸움 이 번 화이트 칼라와 일 번 퍼펙트 다나은, 사 코너를 돌면서 일 번 퍼펙트 다나은이 바깥쪽 부상하면서 직선주로 선두는 일 번 퍼펙트 다나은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안쪽에 반마신차 밀려있는 이 번 화이트 칼라입니다. 일 번 퍼펙트 다나은과 이 번 화이트 칼라 두 마리가 삼 마신 정도 앞서 있고 삼 위권에서 격차 좁혀나오는 바깥쪽 오 번 즐거운 상상의 뒷심이 돋보입니다. 오 번 즐거운 상상 바깥쪽 치고 나면서 이 위까지 진출합니다. 일 번 퍼펙트 다나은과 오 번 즐거운 상상 두 마리의 격차 좁혀집니다만 안쪽 일 번 퍼펙트 다나은이 지켜냅니다. 일 번 퍼펙트 다나은, 오 번 즐거운 상상, 구 번 썸싱 다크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일 번 퍼펙트 다나은 결국 앞서 있었던 화이트 칼라를 제치면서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했고 외곽에서 치고 나왔던 오 번 즐거운 상상이 종반 반마신차까지 좁혀봤습니다만 퍼펙트 다나은이 안쪽에서 버텼습니다. 삼 위는 구 번 썸싱 다크, 이 번 화이트 칼라가 사 위, 칠
관심권의 말들 두 마리고 마지막으로 구 번 플라잉 라이언까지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사경주 국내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 이 번 보스토크와 오 번 차밍퀸, 사 번 내기레이스, 삼 번 혁명의 질주까지 네 마리가 선두권에 뭉칩니다. 그 뒤를 일 번 원더풀 패스와 칠 번 러브스칼렛, 팔 번 럭키데이, 구 번 플라잉 라이언, 육 번 꿈의 향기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사 번 내기레이스, 이번 경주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사 번 내기레이스가 선행으로 나서면서 경주 이끌기 시작했고, 바깥쪽에서 삼 번 혁명의 질주와 오 번 차밍퀸이 따라붙고 그 뒤 이 번 보스토크 추격하면서 삼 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팔 번 럭키데이, 일 번 원더풀 헤스, 구 번 플라잉 라이언, 육 번 꿈의 향기, 칠 번 러브 스칼렛 순으로 중하위권 형성되어 있습니다. 선두는 사 번 내길의 에이스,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내길의 에이스가 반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에 삼 번 혁명의 질주와 오 번 차밍퀸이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추격권을 형성한 가운데 이 번 보스토크, 바깥쪽 팔 번 럭키데이 그 뒤를 추격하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선두는 사 번 내길의 에이스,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내길의 에이스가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오 번 차밍퀸, 조상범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차밍퀸과 가장 바깥쪽 팔 번 럭키데이까지 치고 나오면서 사 번 내길의 에이스를 넘어섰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있는 팔 번 럭키데이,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럭키데이가 가장 먼저 팔 번 럭키데이가 일 위로 올라서 있습니다. 팔 번 럭키데이, 그 뒤로 오 번 차밍퀸입니다. 팔 번, 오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육 번 꿈의 향기가 삼 위로, 팔 번 럭키데이, 오 번 차밍퀸, 육 번 꿈의 향기였습니다. 서울 사경주 직선주로에서 선두권 순위가 뒤바뀌었습니다. 바깥쪽에서 추입한 팔 번 럭키데이가 경주 이끌었던 사 번 내길의 에이스, 그리고 마지막까지 경합했던 오 번 차밍퀸 따돌리고 팔 번 럭키데이가 우승, 오 번 차밍퀸이 이 위로, 그대로 육 번 꿈의 향기가 따랐던 서울 사경주였습니다.
말은 사 번 젠틀야라입니다. 칠 번 누리천왕 마지막으로 출발대 들어섭니다. 출발대 열립니다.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오경주입니다. 안쪽에서 삼 번 영원 자이언트가 선행을 노려나옵니다. 바깥쪽으로는 사 번 젠틀 야라와 칠 번 누리천왕이 선두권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일 번 클림트 월드와 이 번 킹칼레가 사, 오 위권, 외곽에서는 오 번 발더스 드래곤과 육 번 창조의 아침이 중간 그룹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위권에 이 번 킹칼레와 팔 번 나소챗, 바깥쪽을 도는 구 번 땡큐 대천이 뒤쪽에 젖어 있습니다. 선두부터 하위까지 간격 크지 않은 상황으로 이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삼 번 영원 자이언트, 이제 반마신차 좁혀나오는 사 번 젠틀야라, 여기에 바깥쪽 칠 번 누리천왕이 여전히 삼 위, 안쪽으로 일 번 클림트 월드와 오 번 발더스 드래곤, 기대를 모으는 육 번 창조의 아침이 선두권 가장 뒤쪽 바짝 육 위권으로 격차 좁히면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삼 번 영원 자이언트와 사 번 젠틀야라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로 좁혀져 있고 그 바깥쪽으로 역시 반마신차로 따라가는 칠 번 누리천왕입니다. 안쪽에서 일 번 클림트 월드와 오 번 발더스 드래곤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사, 오 위, 여기에 육 번 창조의 아침도 계속해서 격차 유지하면서 선두권 뒤쪽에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삼 번 영원 자이언트, 사 번 젠틀야라 여전히 두 마리 반마신차의 접전 상황입니다. 이제 육 번 창조의 아침이 승부수를 띄우면서 바깥쪽 사 위까지 노려나오면서 삼 코너를 선해 사 코너 진입하는 시점입니다. 삼 번 영원자이언트와 사 번 젠틀레라, 여기에 칠 번 누리천왕, 안쪽에 오 번 발더스 드래곤이 사 위권 따라가면서 사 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육 번 창주의 아침은 아직까지 바깥쪽 오, 육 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선두싸움 삼 번 영원자이언트와 바깥쪽 칠 번 누리천왕, 한가운데 사 번 젠틀레라는 이 위로 밀려났고 다시 바깥쪽 오 번 발더스 드래곤이 치고 납니다. 칠 번 누리천왕과 오 번 발더스 드래곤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 안쪽에 버티는 칠 번 누리천왕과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오 번 발더스 드래곤입니다. 오 번 발더스 드래곤, 안쪽 칠 번 누리천왕, 사 번 젠틀레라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데뷔전 구 위를 기록했던 신예마 발더스 드래곤이 이번 경주 이변의 주인공 대활약을 펼쳤습니다. 데뷔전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발더스 드래곤이 이번 경주 잠재력을 폭발시키면서 종반 직선주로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칠 번 누리천왕과 사 번 젠틀야라가 그 뒤를 따랐고 안쪽에 팔 번 나소챗이 사 위, 구 번 땡큐 대천이 오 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팔 번 세광파이터 곧 출발합니다. 혼합 삼 등급 천육백 미터 서울 육경주 출발했습니다. 점차 고른 출발 속에 이 번 세인트 루카가 두드러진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안쪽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 공격적으로 선행을 모색하고 있는 육 번 관악산 레오, 바깥쪽에서 반마신차 먼저 앞서 나오고 이 번 세인트 루카와 함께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칠 번 굿해피가 삼 위로, 팔 번 세광파이터가 사 위로, 오 번 최고게임이 오 위로 달리는 가운데 뒷선에 사 번 컴플리트 리더와 일 번 턴크레이지, 삼 번 천장사가 최하위입니다. 선두는 육 번 관악산 레오와 정정희 기수 단독 선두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이 번 세인트 루카가 바깥쪽 이 위로 따라붙고 칠 번 구태피가 삼 위로, 바깥쪽 팔 번 세광파이터, 안쪽에 오 번 최고게임까지 선두부터 하위바까지의 격차 크지 않은 채로 한데 뭉쳐서 삼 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육 번 관악산 레오 단독 선두에 이 번 세인트 루카가 격차 이제 목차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팔 번 세광파이터가 삼 위로, 칠 번 굿해피가 여전히 사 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사 번 컴플리트 리더가 오 위권까지 등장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해 직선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시작합니다. 바깥쪽 팔 번 세광파이터, 한가운데 이 번 세광 세인트 루카, 안쪽에 육 번 관악산 레오까지 세 마리가 앞섭니다. 육 번 관악산 레오를 바깥쪽에서 서서히 위협하는 팔 번 세광파이터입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 문세영 기수와 함께 안쪽에 육 번 관악산 레오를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육 번 관악산 레오와 팔 번 세광파이터, 팔 번 세광파이터가 안쪽 육 번 관악산 레오와 함께 팽팽한 선두접전 안쪽 버텨내고 있는 육 번 관악산 레오와 바깥쪽 팔 번 세광파이터, 팔 번 세광파이터가 빠릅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와 육 번 관악산 레오 삼 위권 다툼에는 종반 삼 번 천장사가 이 번 세인트 루카를 위협해 나왔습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 이번 경주 역시 여유가 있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주었던 팔 번 세광파이터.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와 육 번 관악산 레오 두 마리가 앞섰고 먼저 앞서 있던 이 번 세인트 루카를 종반 위협해 나왔던 삼 번 천장사. 상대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말은 삼 세마들입니다. 특히 일 번 벌교의 스타 많은 관심을 받습니다. 이제 곧 출발합니다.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 일 번 벌교의 스타 출발대내 고착을 보이면서 출발이 크게 늦었습니다. 삼 번 에이피 파텍이 그 사이 선행을 노립니다만 사 번 우왕융이 적극적으로 앞선에 나서면서 삼 번 에이피 파텍과 함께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고 이 번 한강 캡틴이 단독 삼 위로, 팔 번 스팍선더와 오 번 스톰 브레이커가 사, 오 위로, 육 번 금빛 천하와 칠 번 머스킷데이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삼 번 에이피 파텍 단독 선두입니다. 반마신차 앞서 있고 사 번 우왕융이 사분의 삼마신차 뒤에서 이 위로, 이 번 한강 캡틴이 안쪽 삼 위로, 이때 바깥쪽 팔 번 스파크 썬더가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오 번 스톰 브레이커와 육 번 금빛 천하, 뒷선에는 칠 번 머스킷데이, 이때 빠르게 격차를 좁혀내고 있는 일 번 벌교의 스타도 가장 하위권에서 쫓아오고 있습니다. 삼 번 에이피 파텍과 사 번 우왕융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 이끌면서 삼 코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삼 번 에이피 파텍과 김용근 기수, 바깥쪽 사 번 우왕융과 임다빈 기수, 안쪽에는 팔 번 스파크 썬더와 이동화 기수까지 세 마리가 여전히 앞선 가운데 오 번 스톰 브레이커와 칠 번 머스킷데이, 안쪽에 육 번 금빛 천하와 이 번 한강 캡틴, 최하위로는 일 번 벌교의 스타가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팔 번 스파크 썬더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추입하는 말들 칠 번 머스킷데이가 종반 바깥쪽에서 도약해 나오면서 팔 번 스파크 썬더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칠 번 머스킷데이와 장추열 기수 안쪽에 팔 번 스파크 썬더를 위협하면서 칠 번 머스킷데이 바깥쪽, 그러나 팔 번 스파크 썬더 버텨내고 있습니다. 삼 위권에는 오 번 스톰브레이커가 단독 삼 위로 팔 번, 칠 번 두 마리 칠 번, 팔 번으로 결승선 통과하는 순간 칠 번 머스킷데이가 근소하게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칠 번 머스킷데이와 팔 번 스파크 썬더, 오 번 스톰 브레이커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팔 번 스파크 썬더를 끈질기게 추격했던 칠 번 머스킷데이, 그리고 결국 결승선을 통과하는 순간 근소하게 역전에 성공했던 칠 번 머스킷데이였습니다. 칠 번 머스킷데이와 팔 번 스파크 썬더, 오 번 스톰 브레이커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천육백 미터 혼합 삼 등급 경주. 서울의 칠 경주 결국 마지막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십삼 번 무제한급까지 출발대 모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제삼십 회 문화일보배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이 번 신라의 파이터, 바깥쪽에 두 마리 십 번 용비신화와 십일 번 원평스킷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십일 번 원평스킷이 안쪽 말들을 넘어서면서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원평스킷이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용비신화가 바깥쪽에서 이 위로 따르고 태양의 전사가 역시 이 위권에서 제이디 강자와 함께 자리에 있고 환상의 나라가 국선주로를 크게 돌고 있는 가운데 유니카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재즈 퍼플과 신라의 파이터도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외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삼 연승 도전에 나선 무제한급입니다. 선두는 원평스킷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평스킷이 계속해서 선두를 유지하면서 사 코너를 선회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해 있습니다. 원평스킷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태양의 전사와 디네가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제이디 강자가 추격하면서 이 위권 혼전 양상으로 펼쳐지는 건데 외곽에서 겨, 걸음이 살아나고 있는 말은 무제한급입니다. 선두는 원평스킷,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원평스킷이 아직까지 가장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걸음 살아나는 무제한급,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무제한급이 원평스킷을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무제한급, 무제한급이 제삼십 회 문화일보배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제삼십 회 문화일보배 경주 삼 연승 도전에 나섰던 무제한급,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직선주로 외곽에서 주입하면서 삼 연승, 삼 전 전승을 기록하면서 무제한급이 우승을 차지했고 원평스킷 이 위로, 유니카가 삼 위로 십삼 번, 십일 번, 칠 번 세 마리가 앞섰던.
관악산 체크인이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구경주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 안쪽에서 일 번 스마트 에이원과 이 번 분당 쓰나미가 앞서 나오고 한가운데서는 칠 번 학산 클리어가 가세하면서 선두권 일 번 스마트 에이원, 이 번 분당 쓰나미, 칠 번 학산 클리어가 뭉쳐 있습니다. 그 바깥쪽으로 관심 모으는 구 번 대원용마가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오 번 카민스톰이 오 위권에 추격하면서 삼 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를 십 번 마니노다지와 육 번 브리도 트로피, 삼 번 관악산 체크인이 중위 그룹 형성해 있고 팔 번 크로마이트와 사 번 당찬낭보가 하위권에서 기회를 노립니다. 삼 코너에 이어 사 코너 진입합니다. 안쪽은 여전히 일 번 스마트 에이원이 차지하고 있고 바깥쪽 두 마리 이 번 분당 쓰나미와 칠 번 학산 클리어가 사 코너를 돌아 나오면서 앞서 있던 일 번 스마트 에이원을 넘어섭니다. 칠 번 학산 클리어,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학산 클리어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이마신 정도 앞서 있는 칠 번 학산 클리어가 안쪽에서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마니노다지가 탄력이 살아나면서 칠 번 학산 클리어의 뒤를 바짝 따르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 이백 미터 좀 돌파하면서 십 번 마니노다지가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바깥쪽에서 팔 번 크로마이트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번 마니노다지와 바깥쪽 팔 번 크로마이트, 그리고 안쪽에서는 육 번 브리도 트로피가 삼 위로 추격합니다. 안쪽에 십 번을 넘어서 팔 번 크로마이트, 팔 번, 십 번, 육 번, 팔 번 크로마이트와 십 번 마니노다지, 육 번 브리도 트로피였습니다. 팔 번 크로마이트 송재철 기수와 함께 경주 막판 바깥쪽에서 십 번 마니노다지를 따라잡았습니다. 서울 구경주 결승 직선주로에서 뺏고 뺏기는 선두 접전. 팔 번 크로마이트가 마지막에 웃었고 육 번 마니노다지가 이 위로, 그 뒤 육 번 브리도 트로피가 따랐습니다. 구 번 마이티봄 출발대에 들어서고 마지막으로 십 번 주링스카이 출발대 진입하면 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주링스카이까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서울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입니다. 십 번 주링스카이, 팔 번 컴플리트 브로 두 마리가 선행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오 번 실크 스펙터, 삼 번 홀리 카이저, 이 번 퀀텀 K가 따라붙고 바깥쪽에서 칠 번 줌마포스와 구 번 마이티봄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뒷직선주로에서 삼 코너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 선두권 팔 번 컴플리트 브로와 칠 번 줌마포스, 십 번 주링스카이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했습니다.
팔 번, 칠 번, 십 번 세 마리가 일, 이, 삼 위를 마크하고 그 뒤 오 번 실크스펙터, 구 번 마이티봄이 사, 오 위로 추격하고 안쪽에서는 삼 번 홀리 카이조와 이 번 퀀텀 K가 따라붙고 육 번 라온 니진스키와 사 번 청해스타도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막 진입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팔 번 컴플리트 브로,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칠 번 줌마포스, 팔 번 컴플리트 브로와 칠 번 줌마포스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건데 바깥쪽에서 십 번 주링스카이와 구 번 마이티봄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구 번 마이티봄 바깥쪽에서 탄력 살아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팔 번 컴플리트 브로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팔 번 컴플리트 브로를 따라잡으려는 구 번 마이티봄입니다. 팔 번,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구 번 마이티봄이 앞섭니다. 안쪽에 팔 번 컴플리트 브로 팽팽합니다. 구 번, 팔 번, 육 번, 팔 번, 구 번, 육 번. 구 번 마이티봄과 팔 번 컴플리트 브로, 팔 번 컴플리트 브로와 구 번 마이티봄이 선두 접전에 육 번 라운 리진스키가 경주 막판 따라붙으면서 서울 십 경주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겠습니다. 안쪽에 팔 번 컴플리트 브로, 바깥쪽에 구 번 마이티봄 두 마리 접전, 그리고 외곽 추입해.
이제 마지막으로 출발대에 다가서는 십일 번 마이웨이. 이제 곧 경주 시작합니다. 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 뒷선에 빅스고와 볼트맨, 바깥쪽에 금빛마까지 세 마리가 하위권 형성하고 선두권에는 세네퀸이 먼저 앞서 나오면서 이번 경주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출전마 가운데 유일한 암말 세네퀸이 경주 이끌고 일과 이분의 일마신 뒤에서 바깥쪽 리얼마와 한가운데 용암세상이 이, 삼 위권 따라붙습니다. 외곽에서 어서 말을 해가 사 위로, 안쪽에서는 포에버 드림이 오 위권 등장해 있고 바깥쪽에서 마이웨이와 한가운데 대사리, 바깥쪽에 팔 번 금빛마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오랜만에 출전한 울프플레이와 바깥쪽에 빅스고 최하위로 뒤처져 있는 볼트맨입니다. 선두는 세네퀸이 여전히 이끌고 있습니다. 세네퀸이 안쪽 선두, 바깥쪽에서 용암세상이 여전히 이 위권 유지하고 있고 외곽에서 리월마가 삼 위로 이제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이때 외곽에서 마이웨이도 속속 격차를 좁히고 어서 말을 해와 포에버드림까지 여섯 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안쪽에 세네퀸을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말들 리월마와 바깥쪽에 마이웨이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어서 말을 해도 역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마이웨이와 해리카심 기수 바깥쪽에서 선두로 올라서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 마이웨이와 해리카심 기수 직전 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도 강한 모습으로 이번 경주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마이웨이와 이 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안쪽에 어서 말을 해를 위협하는 바깥쪽 빅스고입니다. 빅스고가 이 위까지.
마이웨이와 빅스고 그리고 어서 말을 해까지 십일 번, 삼 번, 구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천사백 미터 일 등급 경주. 직전 경주 보여줬던 마이웨이와 빅스고의 승부. 일, 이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두 마리가 이번 경주 역시 마이웨이와 빅스고 두 마리가 일, 이 위로 결승선을 통과하게 됐습니다. 해리카신 기수 함께했던 십일 번 마이웨이 그리고 삼 번 빅스고와 장추열 기수, 구 번 어서 말을 해와 김철호 기수까지 세 마리가 앞섰고 금빛마가